둥둥둥 두두둥둥둥둥 둥. Somebody 누군가 나를 좀 말려줘요. 때레레레레 쏴. 그리고 아시죠? 공중파에 양찌가 나오면은 심의 걸리거든요. 이렇게 옷 이렇게 찢으실 때 왼찌나 오찌 하나만 보이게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양찌 다 하면은 심의 걸립니다. 좌찌 우찌 중에 하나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걸리니까. 번갈아 가면서 하면 괜찮아요. 한쪽만 보이면 돼요. 좌찌 우찌 좌찌 우찌 이렇게 하면서 좌찌 우찌 좌찌 우찌 보여줘도 돼요. 터키 아이스크림 그거 한쪽만 보여주면 충분히 이렇게 하면서 보여주면 돼요. 혹시나 흥분해가지고 급발진해서 양찌 보여주면 그 바로 심의 걸리는 거지.
정말 고품격 대화다.
<laughs> 뭐야, 빠져 그럼! <laughs> 사실 너 좋아하고 있잖아. 너도 즐겁잖아. 아무튼 양찌 조심하세요. 양찌 조심하세요. 양찌 조심하세요. 아직도 공중파에 양찌 나오면 안 되나? 누가 병맛으로 좌찌우찌라는 앨범 내서 무대했으면 좋겠다. 사비가 좌찌우찌인 거지. 네. 누구의 좌찌우찌. <laughs> 네. 하면서 이렇게 와 하면서 와가지고 막 좌찌우찌 좌찌우찌 <laughs> 좌찌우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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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의가 안 걸리지. 좌찌우찌 좌찌우찌 양찌는 걸리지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좌찌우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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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찌는 안 되지. 한쪽은 가능하지. 좌찌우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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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찌 안 걸리지. 양 우찌 안 걸리지. 좌찌 우찌 안 걸리지. 양찌는 걸리지. 좌찌우찌 좌찌우찌 좌찌우찌. 짜증난다고? <laughs> 빠져 그럼. 이거 이런 노래 나오면은 진심 표자라는 거. 님들 잘 들어줘요 나중에. 이런 멜로디만 가져갈 수도 있다고. 좌찌우찌. 좌찌우찌 안 하고 그냥 뭐 이런 거 할 수도 있잖아. I love Europe, I love Europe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사랑 노래 할 수도 있잖아. 여러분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내 좌찌우찌 이 노래 알겠죠? <laughs> 멜로디란 게 있었네. 팥죽 좌찌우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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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찌우찌. 관심 있는 남돌 한번 시도해보시게. 당신 아이돌계의 그 판도를 뒤집을 수 있어. 야, 너 요즘 보는 뭐 스트리머 있어? 어, 있어. 어, 그래? 어떤 스트리머야?
양찌는 안 되지.
어, 좌찌우찌 아니야.
한쪽은 가능하지.
<laughs> 막 이래. 메리 메리 좌찌우찌.